자, 여기는 H입니다. 일단은 곤 육성. 와, 겁나 멋있네요. 일단은 24,500입니다. 24,500이고 한번 깔아볼게요. 와, 씨. 미쳤다. 와. 19,000 데미지, 공속 10초. 어디 보자. 스피드를 겁나게 한 15로 올린 다음에 보도록 합시다. 범위도 일단 시작부터 좀 넓어요. 오, 순간이동해서 그냥 두들겨 패네요. 오, 잠깐 전체 가격인 것 같은데요? 아, 맞나? 맞지? AOE가 전체 가격이지. 이런, 지나간 게 있었네? <laughs> 자, 그래서 다시 왔습니다. 좀 안전한 데다 놓을게요. 여기서 여기, 잠깐, 여기가 그거구나. 왜 지나갔지 근데? 희한하네. 여기다 깔았던 것 같은데. 일단 곤이고 업그레이드 합시다. 그냥 처음에가 24,500원인데 그 다음에 900원입니다. 900원 하면서 2만 데미지, 그 다음에 1,800원 하면서 23,150 데미지, 그 다음에 26,150 데미지, 그 다음에 31,150 데미지입니다. 잠깐, 스킬 변화가 없네요. 계속해갖고 37,150. 일단 여기 물음표가 생기면서 다음번에 스킬이 뭔가 변화가 생기려나 보입니다. 마지막에 일단 58,450 데미지까지 올라왔거든요. 1렙 치고 일단 가격은 한 5만원 정도 업그레이드 비용 들었고, 공속은 10초, 뭐 빠른 편은 아닌 것 같고 조금 느린 편. 범위는 70입니다. 일단은 소환 한번 해보죠. 스킬 변화가 확실히 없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하나만 소환할게요. 여기 달려오고 있죠. 여기 달려오면서 아까 주먹으로 그냥 때렸는데 여태까지 스킬 변화가 없었으면 똑같을 것 같아요. 뭐지? 조금 스킬 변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마지막 올려줄게요. 마지막 올려주면서 물음표가 있기 때문에 올려주면서 뭐 스킬이라도 하나 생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닙니다. 일단은 42만 8,450 데미지네요. 공속 근데 30초 좀 부담스러운데? 공속 30초? 30초면은 부담스러운데? <laughs> 잠시만요. 이거 좀 곤이 볼게요. 잠깐 망하겠는데 또? 세 마리 소환했거든요. 한 마리 지나가겠는데? 와, 이거 뭐야. 이펙트는 장난이 아니네요. 와, 망하기 전에 일단은 좀 깔아줍시다. 깔아주고, 전체 가격 맞네요. 두 마리가 한 번에 잡히는 거 보면은, 그죠? 야, 좀 애매한데? 전체 가격 범위 90인데 공속이 30초예요. 일단 피 올려볼게요. 혹시나 출혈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는 좀 뭔가 허무한 느낌이 드는데, 공속이 30초라고? 좀 스피드를 낮추고, 얘가 일단은 지금 42만이니까는 잔뜩 올려볼게요. 4만, 6만, 10만, 20만, 30만, 40, 한, 두 방이면 죽어야 되는 거죠, 이제? 스폰 해주고 보도록 합시다. 출혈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공속이 30초인데, 공속이 30초입니다. 아닌가? 출혈? 그냥 전체 광역 범위 90인가? 범위가 넓어서 그런가? 아씨, 범위 <laughs> <laughs> 개인적으로는 범위가 90에 전체 광역입니다. 범위가 굉장히 큰 전체 광역인데 데미지 42만. 굳이 이거 애매한데, 이거 암흑 속성이네. 이거 어떻게 <laughs> 이거 말로 설명하기가 좀 애매하네. 공속 30초가 좀 부담스러운데, 제가 뭐 잘못 판단한 건 아닌 것 같은데요. 이상한데?